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레 클래스 대표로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네. 몇 건이, 몇 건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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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건이, 맺거니, 듣거니, 맺거니, 듣거니, 맺고, 끈, 끊다, 맺고 끊다, 맹활약, 맹활약하다, 맹추격, 맹추격, 맹연습, 맹연습하다, 맹렬, 맹렬해져 가다, 아, 맹렬, 맹, 맹렬해, 에, 보이다, 맹콩, 맹콩, 찡콩, 맹콩, 찡콩, 맹콩, 찡콩, 맹콩, 찡콩, 맹콩, 찡콩, 어, 맺고, 맺고, 맺고 있다, 맺고 있다, 맺는 말, 맺는 말, 맺고, 어, 끄는 듯이, 끄는 듯이, 맺고 끄는, 끄는 듯하다, 아, 음, 맺어, 맺어가다, 맺어가다, 맺어 나가다, 맺어 나가다, 아, 맺어 놓다, 맺어 놓다, 맺어 두다, 맺어 두다, 맺어 오다, 맺어 오다, 맺은 말, 맺은 말, 맺혀 있다, 맺혀 있다, 맺거니 듣거니, 맺고 끊다, 맹활약하다, 맹추격, 맹연습하다, 맹렬해져 가다, 맹렬해 보이다, 맹꽁 찡콩, 맺고 있다, 맺는 말, 맺고 끄는 듯이, 맺고 끄는 듯하다, 맺어가다, 맺어나가다, 맺어놓다, 맺어두다, 맺어오다, 맺은 말, 맺혀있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음, 그리고 책이요. 책.
책, 전문, 책, 책. 어느 것은 쇠루강으로 싸고 어느 것은 어느 것은 금박, 금박으로 물, 물들었다. 진리는, 진리는 그를 아끼고 사랑하고 가꾸는 이만이 아는 것이다. 어느, 어느 것은 아, 돌아가신 어머님 영전에 드리, 드린다. 어머니, 어머님의 사랑만큼 오래가는 언어도 이 세상엔 그다지 흔하지 않을 것이다. 역사는 승리자의 편에 서서 발을 굴리고 칭얼거린다. 그러나 어느 것은 아직도 연약한 눈물의 꿈을 속사, 속삭이어, 속삭이어 주고 어느 것은 내일의, 내일의 싹을 기르는 봄비는 그 고요, 고요한 소리이기도 하다. 책을 읽는 날 밤엔 눈이라도 나릴 듯 영혼의 하늘은 포근하고 형광등의 불빛은 한결 눈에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우리는 지금 잠들기 전 덧없어 보낸 하루를 생각한다. 그러나 책을 읽는 사람의 마음은 가난하지 않고 세계는 지금 거칠게 자라도 책은 그들의 머리를 양, 양떼와 같이 먼, 먼 내일의 언덕으로 이끌고 갈, 갈 것이다. 어느 것은 세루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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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루팡. 어느 것은 세루팡으로 싸고 어느 것은 금박으로 물들, 물들였다, 물들였다, 물들였다. 진리는 그를 아끼고 사랑하고 가꾸는 이만이 아는 것이다. 어느 것은 아 돌아가신 어머님 영전에 드린다. 어머님의 사랑만큼 오래가는 언어도 이 세상엔 그다지 흔하지 않을 것이다. 역사는 진리 승리자의 편에 서서 발을 굴리고 칭얼거린다. 그러나 어느 것은 아직도 연약한 눈물의 꿈을 속삭여 속삭여주고 어느 것은 내일의 싹을 기르는 봄비는 그 고요한 소리이기도 하다. 책을 읽는 날 밤엔 눈이라도 나릴 듯 영혼의 하늘은 포근하고 형광등의 불빛은 한결 눈에 부드럽다. 우리는 지금 잠들기 전 덧없이 보낸 하루를 생각한다. 그러나 책을 읽는 사람의 마음은 가난하지 않고 세계는 지금 거칠게 자라도 책은 그들의 머리를 양떼와 같이 먼 내일의 언덕으로 이끌고 갈 것이다.
천구백육십팔 년 시집 견고한 고독에 올라와 있는 이 시에서의 시조가자는 시에 대해, 책에 대해 고찰하면서 그 효용성에 대해 언급하고 있다. 책은 진리를 아끼고 사랑하고 가꾼다. 책은 어머님의 사랑만큼 흔하지 않는 걸 다룬다. 책은 연약한 눈물의 꿈을 속삭여 주기도 한다. 책은 내일의 싹을 기르는 봄빛처럼 고요한 소리다. 책은 눈이라도 내릴 듯 포근한 영혼의 하늘이다. 책은 가난하지 않는 마음이다. 책은 우리를 양떼와 같이 먼 내일의 언덕으로 이끌고 간다. 김형식 시인이 묘사한 책에 대한 독자, 책에, 책을 대하는 독자의 마음이 잔잔해지고 순해지고 부드러워진다.
이를 대하는 독자의 마음이 잔잔해지고 순해지고 책을 읽고 싶은 마음이 스며들게, 저절로 스며들게 한다. 책에 대한 정의가 따스한 시선을 갖게 하고 있다. 갖게 한다. 갖게 한다. 따뜻한 시선을 갖게 한다. 책에 대해 여러 각도로 바라볼 수 있도록 배려해준 김현성 시인, 시를 읽으면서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니 더욱 좋다. 이 세상에 시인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가를 새삼 깨닫게 해주는 듯하다. 깨어있는 시인, 치열한 현실의식을 가진 시인, 미묘하고 섬세한 감성의 세계를 이미지로 포착해내는 시인, 이들이 현대인의 가슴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 기쁘다. 공칠일칠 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에, 문호님들 반갑습니다. 사오사오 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공칠일칠 님 사오사오 님 반갑습니다. 본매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재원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사오사오 님 공칠일칠 반갑습니다. 본매님 재원님 반가워요. 재원님 본매님 반가워요. 본매님 책은 진리를 아끼고 사랑하고 가꾼다. 책에 대해 주석처럼 빠른 이해와 공감이 됩니다. 본매님 정말로 김현성 시인님 존경심이 듭니다. 아, 재원님 김현성 시인의 시 해설을 들을 때마다 많은 배움합니다. 네, 공칠일칠 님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은밤 되세요. 본매님, 박덕은 교수님 명품 해설은 큰 배움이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리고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 전국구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그리고 네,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믿습니다. 여러분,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